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가 많으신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또 편안한 설명으로 한번 여러분께 영상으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최근에는 세 가지 타입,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첫 번째, 금영, 우리 티제이 미디어 이 두 회사에서 가정용 노래방 기계로 별도로 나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우리 티제이 미디어, 우리 태진에서는 삼백오십오, 티케이알 삼백오십오, 삼백육십, 삼백육십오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고요. 금영에서는 케이에이치케이 이백, 케이에이치케이 삼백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한번 준비한 모델은 케이에이치케이 삼백 모델인데요. 지금 이렇게 금영, 우리 티제이 미디어, 태진이라고 제가 이렇게 오늘은 단어를 바꿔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금영 태진 노래방 기계에서 가정용 노래방 기계로 별도로 나온 제품들은 어떻게 연결을 하냐 하면, 노래방 기계와 티비를 바로 직접 연결을 해서 티비를 통한 소리, 티비의 스피커를 통해서 직접 소리를 내는 방식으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케이에이치케이 삼백 모델, 금영 케이에이치케이 삼백 모델을 제가 티비와 바로 연결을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노래방 기계에 마이크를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하나, 둘, 아, 아, 하나, 둘, 아.
지금 보시면 티비를 통해서 지금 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에이치케이 삼백 모델은 티비 마이크가, 마, 마이크를 바로 꼽을 수 있고요. 그래서 마이크, 그다음에 에코 기능까지도 이 반주기 자체에서 직접적으로 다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통해서 소리가 나오고 가사를 보면서 노래를 직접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용 노래방 기계로 나와 있는 제품들을 가정용 노래방 기계로 세팅, 설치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입니다. 지금부터는 별도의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를 별도로 구성해서 하는 제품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는 이동식이라는 말과 함께 모니터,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가 하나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식이라는 말처럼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이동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노래방 가사를 보면서 노래를 바로 부를 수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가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서 가장 쉽고 빠르게 설치 또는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고정식 노래방 기계 세트인데요. 보시면 우리 티비, 우리 이 장식장, 우리 집의 티비 장식장 위에 노래방 기계와 앰프, 그다음에 스피커 두 개를 별도로 구입하시고요. 마이크까지, 그리고 노래방 기계와 집에 있는 티비를 그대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노래방 기계와 앰프, 스피커가 별도로 존재하기 때문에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집에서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용 노래방 기계 우리 세 가지로, 세 가지로 많이들 찾으시고 또 직접 설치도 하시고 이렇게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 자, 집에서 우리 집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세트 어떻게 구입하는 것이 좋고 또 가장 합리적인 설치 방법인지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도 해드리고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을 여러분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하실 땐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노래방 정보센터에서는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세트 외에도 우리 업소용 노래방 기계 세트, 그리고 노래방 앰프, 스피커, 마이크, 그리고 노래방 책, 노래방 리모컨까지 노래방 관련되어 있는 제품들을 직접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제품 있으시다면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설치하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렸, 알려드렸는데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영 태진에서 나와 있는 가정용 노래방 우리 단일 품목으로 설치하는 방법 세트, 세트가 아니라 단일 우리 품목으로 설치하는 방법, 금영 케이에이치케이 이백, 케이에이치케이 삼백 모델 설치하는 방법, 티비와 연결해서 티비를 통한 소리를 즐기시는 방법, 그리고 티제이 미디어 티케이알 삼백오십오, 삼백육십, 삼백육십오 세 가지 타입 이렇게 가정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들을 직접 티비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고정식으로 노래방 기계와 앰프, 스피커 두 개, 그리고 노래방 마이크까지 별도로 구입하신 다음 티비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노래방 기계 세트, 이렇게 우리 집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세 가지 타입으로 설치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필요하신 제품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